안녕하세요. 안간사의 슬기로운 묵상생활 잠언 22장 17절에서 29절입니다. 오늘 말씀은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어야 하고 마음에 두어야 한다고 말씀하시죠. 그것을 잘 보존해야 하며 입술에 함께 있게 하여야 한다. 이 네 가지의 동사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대하는 태도는 듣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잘 듣는 것만큼 마음에 둬야 하고 또 그 진리를 입술로 전수해야 합니다. 이것이 진리를 대하는 바른 태도입니다. 삶은 여러 가지 의미에서 늘 전쟁터입니다. 살기 위해서, 먹기 위해서 전쟁터이기도 하지만 또한 진리를 듣기 위한 전쟁, 진리를 새기기 위한 전쟁, 진리를 가르치기 위한 전쟁이 치열하게 벌어지는 전쟁터입니다. 나는 나의 삶이 전쟁터인 것을, 내가 그래서 전쟁터 한가운데 살고 있는 것을 얼마나 자주 기억하고 있습니까? 이 기억, 이 인식이 나의 태도를 결정하기 때문에 기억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 할 수 있지요. 우리는 모두 이 편한 세상을 꿈꿉니다. 그런데 편안한 삶이란 어쩌면 아무 걱정 없는 삶이라기보다는 아무 생각 없이 보내는 삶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전쟁에 대한 인식이 떨어지니 싸움을 예사로 생각하게 되고, 그런 생각은 그저 주어진 상황에 따라 반응하면서 기준 없는 삶을 살게 합니다. 편안한 삶이란 결코 좋은 것이 아니지요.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삶을 전쟁터라고 인식하는 사람들에게 전쟁에서 이기는 비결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것은 말씀을 듣는 것, 그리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것, 그리고 그 말씀인 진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묵상을 기도하며 마무리합니다. 주님, 오늘도 영적 전쟁터 한가운데 있음을 기억하며 감당하여야 할 전투를 피하지 않게 하소서.